안녕하세요. 지미네 옥상다육입니다. 22일 월요일 아침이에요. 월요일 아침이 이렇게 밝아오고 있는 중이고요. 지금 밖에 또 저희 동네는 눈 소식이 있습니다. 8시, 9시까지는 눈 소식이 조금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살짝 쿵 막 올라와 보니까 막 지금 살짝 쿵 내리고 있는 중인 것 같아요. 자, 오늘은 어제는 저기 천천히 들어갈게요. 저기 밑에 선반의 아이들 토요일 일요일 날 보여드렸었고, 어제 제가 난로는 이렇게 틀어놨답니다. 지금 하우스 온도를 좀 한번 보고 갈까요? 지금 네이버상에 저희 동네 온도는 영하 8도로 나오고요. 지금 저희 하우스 안에 온도 영상 8도, 영상 8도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네이버상의 온도는 그렇고요. 자, 체감 온도까지는 몇 도인지는 제가 못 봐서 모르겠어요. 자, 이렇게 보시면 여기 로망 좀 보세요. 로망 <laughs> 요 바구니에 담아져 있는 강아지 너무 귀엽죠. 이렇게 로망 너무도 예쁘게 저희 옆에 있어주고 있는 로망이에요. 너무 이쁘게 크고 있는 아이 이렇게 보여드리고요. 그늘이 져가지고 얘는 백야고요. 여기 이쁜 화분에 있는 화이트 소울이라는 아이예요. 화이트 소울 이렇게 심어져 있는 아이고, 제 뒤에 있는 요 아이는 핑크 백봉이라는 아이예요. 핑크 백봉 이렇게 보여드리고, 여기 펌킨 또 하나 있죠. 펌킨이 저기 밑에 어제 보여드렸던 그 선반 밑에 쪽에도 있는데, 여기도 이렇게 펌킨 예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펌킨이 물이 예쁘게 들었네요. 이 위에서. 그리고 얘는 화이트 스노우. 화이트 스노우 볼수록 이쁜 아이고요. 거기 옆에는 저기 뭐지? 그 브라운 로즈라는 아이인데 안 꺼낼래요. <laughs> 꺼내지 않고 그냥 이렇게 <laughs> 지나갈게요. 자, 그리고 이제 여기 뒤로 들어가면 얘는 홍옥이에요. 홍옥 요 자리에서 1년 내내 함께 해주고 있는 아이예요. 자리 바꿈 전혀 없이 여기에서만 이렇게 있어주고 있는 홍옥이고요. 그리고 얘는 몽블랑이고요. 몽블랑 카메라를 조금 당겨 볼까요? 이렇게 몽블랑도 있고, 거기 옆에는 소울민트. 소울민트도 가을 무렵, 여름 좀 지나서 그때가 참 예뻤던 아이인 것 같아요. 소울민트라는 아이고, 거기 앞에는 이제 샤인브라이트, 샤인브라이트도 이렇게 자리 잡고 있고요. 이 샤인브라이트가 생장점이 참 특이하게 변해가는 것 같아요, 이 아이가. 그리고 이제 얘는 라탐이라는 아이고요. 라탐.
추비바니도 현재는 이런 모습이에요. 추비바니 <clears throat> 목소리가 갈라지네. 얘는 샤몽이라는 아이고요. 샤몽. 이 아이스크림도 올 가을쯤 저희 집에 온 아이인데 이렇게 예쁘게 크고 있는 아이스크림이라는 아이고요. 얘는 백야. 아, 이쁘죠? 요 아이. 그리고 여기 홍매화 <laughs> 요 콩분에서도 요 아이 이렇게 물들어주고 있습니다. 귀엽게 잘 크고 있는 아이 이렇게 한번 보여드리고요. 그리고 이제 밑에 칸에는 얘는 큐빅이고요. 그리고 신기루라는 아이, 요 같은 화분에 이렇게 세트로 데려왔던 아이들 잘 크고 있고, 얘는 러우금이라는 아이고요. 러우금, 그리고 원종 자라고사, 그리고 라즈아가 일본 라즈 변이종이래요. 이 아이도 참 예쁜 것 같아요. 보면 볼수록 사랑스럽고, 얘는 오렌지 먼로, 라임앤 칠리 좀 보세요. 라임앤 칠리 이렇게 물들어가고 있어요. 이 아이 물들어가는 모습이 참 예쁜 것 같아요. 그리고 화이트 엔젤, 똥똥한 잎장 보여주고 있고, 이제 밑에 앉아서 저기 뒤에 보이는 둥근이 비치 우리대가 잎장을 좀 떨궜어요. 냉해를 입은 거는 아닌데 물을 제가 조금 더 줬는지 어쨌는지 좀 과습이었는지 어쨌는지 잎장들을 좀 떨군 상태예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이 아이가 좀 그렇고요. 여기 비치 우리대는 풍성하게 함께 해주고 있고, 고기 사이에 에스메랄다 하나 껴있죠? <laughs> 그리고 이쪽에 카메라 다시 나와서 그 앞에는 이제 수연이고요. 얘 좀 보세요. 얘 드로잉. 아, 드로잉 보면 볼수록 이쁘죠? 드로잉하고 그 옆에는 백봉, 핑크 백봉이 완전히 되어버렸어요. 제가 끼고 있던 백봉 이렇게 그 자리에서도 예쁘게 물들어주고 있어요. 아, 요 아이, 요 아이. 다시 한번 핑크. 너무 똥똥하니 이쁘죠? <laughs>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여워. 자, 이렇게 스텐 선반에 여기 흰색 선반의 아이들은 이렇게 크고 있고요. 여기까지만 할까요? 맨 위에 칸까지만. 자, 따라오세요, 여러분들. 자, 얘는 신발 화분에 심어져 있는 맑은 아이. 그리고 얘는 달피나라는 아이예요. 이렇게 세트로다가 그 사이에 이렇게 올려놨는데 그래도 잘 있어주고 있고, 사과꽃, 와, 사과꽃이 이렇게 물들었어요. 현재 사과꽃 이렇게 보여드립니다. 그리고 얘는 화이트팜이라는 아이고요. 얘도 좀 다져지고 있는 중이고, 아, 카메라가 얘가 어떤 게 비치는지 모르겠는데 이게 지금 등이 너무 환해가지고 이렇게 놓을까요? 자, 예.
얘가 이름이 마커스하고 아르제, 아르제. <laughs> 이름이 생각이 안 나서 저쪽에 합식되어 있는 아이들 이름 <laughs> 보고 왔어요. 자, 얘는 제스타고요. 그 옆에. 그리고 벤바디스 묵둥이 이렇게 크고 있고, 러우도 이렇게 크고 있고요. 자, 거기 앞에 얘는 블루멘탈이라는 아이예요. 블루멘탈. 그리고 나나 후쿠미니 아가들 이렇게 잘 크고 있고, 후레쉬 젤리도 은근히 예뻐요. 후레쉬 젤리. 요 아이도 프리즘이에요. 요 아이도 프리즘 이렇게 크고 있고, 여기 이제 라조야도 이렇게 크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얘는 저거 철한데 잎장들이 조금 많이 떨궈진 상태예요. 지금 현재는 그렇고, 덴트라잼, 아유, 올 가을에 저희 집에 왔는데 10월달, 11월달 그때쯤 왔는데 이렇게 예뻐지고 있어요. 아, 덴트라잼, 올 이제 이번 가을에는 더 예쁜 모습 보여줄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 현재는 이렇게 덴트라잼 굳어지고 있고요. 얘는 피치센 크림이고, 그 뒤에 몰라코도 있고, 얘는 저거예요. 아모르 파티. 아, 얘가 아모르 파티인데, 아모르 파티 저희 집 아이는 이렇게요. 그리고 제가 이름이, 뭐지? 아, 이름이 안 불러주니까 까먹네 자꾸. 자, 얘는 옐로우 멜로우고요. 멀티카울 립스틱도 이렇게 있고, 리틀 잼도 이렇게 예쁘게 크고 있어요. 리틀 잼. 그리고 빅레드 철화도 이렇게 여기 옆에다가 놨는데 이렇게 잘 커주고 있고, 얘는 설탕공주. 설탕공주가 맞나 이름이? 이름표가 설탕공주 맞을 거예요. 요 아이가 맞아요. 설탕공주 최근에 온 아이인데, 이렇게 초록초록하죠? 저희 집에 이런 아이들도 있답니다. 아, 제 이름이 뭐였지? 아, 패러독스. 아, 생각났어요. 패러독스 꽃대가 아주 그냥 만발을 했네요. 만발을 했어. 자, 이렇게 오늘은 저희 아이들, 스텐 선반의 아이들 이렇게 살짝 한번 보여드립니다. 아, 요 맑은 아이도 이렇게 예쁜 젤리가 되었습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하루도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고요. 즐거운 한 주 되세요. 감사합니다.